네, 12월 9일 목요일 NH투자증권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는 상승을 했습니다. 이틀째 올랐는데요. 다우지수가 0.1% 올라서 강보합 마감을 했고 S&P 500은 0.31%, 나스닥은 0.64% 올랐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는 것이 주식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화이자와 바이오엔텍은 3차 접종이 오미크론 변이를 중화시킨다는 예비 결과치를 내놓았습니다. 11개 섹터 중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이 0.8%, 헬스케어가 0.7% 오르는 등 8개 섹터가 상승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섹터에서는 트위터와 메타 플랫폼의 주가가 각각 2.8%, 2.4% 올랐습니다. 애플 주가는 2.3% 오르면서 이틀째 사상 최고가를 이어갔습니다. 애플의 시가총액은 2.87조 달러로 3조 달러에 근접을 했습니다. 항공과 여행, 레저 관련 주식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유가는 WTI가 0.9% 올라서 배럴당 72.7달러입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4.8bp 추가로 올라서 1.528%가 되었는데요. 지난 11월 29일 이후에 다시 1.5%를 넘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3.6원 내린 1175.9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5만 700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자료는 주식 전략과 산업기업 해외 주식 자료가 있고요. 이어서 주식 전략의 Deglobalization 시대라는 제목의 리포트입니다. 조연주 연구원입니다.
네, 이번 자료 같은 경우는 2022년뿐만 아니라 약간 장기 테마의 관점에서 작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deglobalization, 탈세계화가 사실 새로운 프레이즈는 아닙니다. 저희가 2022년에 특히 주목해야 하는 이유로 좀 꼽은 이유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런 탈세계화 정책들이 더 가속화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코로나19로 가장 큰 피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바이러스에 따른 사망도 있지만 저희는 결국에는 병목 현상 때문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선진국들은 한 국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게 오히려 위험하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자국이나 가까운 인접 국가로 공장을 이동하는 리쇼어링 정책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리는 중국의 의존도를 가장 많이 낮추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near to far ratio라고 해서 인접 국가 수입 대비 먼 국가의 수입 그 ratio를 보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좀 봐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 탈세계화 시대에서의 경쟁은 저희는 환경 분야에서 나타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국가들이 비효율적으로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하려고 하고 대규모 보조금을 통해서 전기차를 보급하고 국가별로 앞다투어서 온실가스 배출량 목표치를 내리는 이유는 이 환경이라는 분야가 신경제 먹거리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이 환경 분야에서 뒤처지게 되면 결국에는 전반적인 국가 경쟁에서 뒤처진다라는 의미로 해석되기 때문에 저희는 내년에도 이 환경이라는 분야에 대한 정책들은 굉장히 강하게 나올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기업들 입장에서 이런 병목 현상, 공급망 안정성을 확보하는 가장 핵심적인 전략은 바로 무인화라든가 자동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 공급망 안정성의 가장 불확실성 요인은 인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화를 통해서 이런 무인화랑 자동화를 좀 더 투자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자율주행 트럭이라든가 무인 드론, 디지털 물류, 뭐 smart factory AI 이런 쪽에 대한 투자는 내년도에도 계속 지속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로 인한 부작용을 본다면은 이제 뭐 새로운 제도적 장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최소세 내년부터 시행하게 되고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규제라든가 반독점 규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무인화와 자동화의 투자가 활발해질수록 강해질 수 있는 부작용이고 규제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탈세계화 시대의 뭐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저희는 빈부격차 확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세계화 시대에는 값싼 노동력이 있는 국가로 저소득자 일자리가 뺏겼다면 이 탈세계화 시대에는 이 저숙련 일자리가 기계한테 뺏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일자리 양극화가 탈세계화 시대에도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좀 소외된 계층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정부가 복지 지출을 확대하거나 지원금을 통해서 개입하는 그런 정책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큰 정부는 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요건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정부 시대에서 복지 지출이 늘어나면 빈부격차가 확대될지라도 결국에는 전반적인 생활 수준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외된 계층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가상세계로 좀 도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메타버스라는 산업은 지속성이 있는 산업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탈세계화 시대, deglobalization 시대에 저희가 가져가야 될 전략으로 본다면은 환경 규제라든가 아니면 무인화 자동화 관련주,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이 약간 장기 테마로 말씀을 주셨고, 사실 뭐 저희 그 FICC 리서치 센터 쪽에서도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은 뭐 결론은 뭐 무인 자동화나 메타버스 친환경 뭐 이런 쪽으로 긍정적일 것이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뭐 이런 그 산업의 관점보다는 뭐 DM 국가들 또는 뭐 EM 국가들, 이 국가 이 테마가 이렇게 지속이 된다면 이 국가별로 받는 영향도 좀 차별화가 될 것 같은데, 혹시 뭐 EM 국가들이 받는 영향이나 또는 뭐 DM 국가들이 받는 영향이나 이런 좀 국가별 영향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신 게 있으시다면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국가적인 측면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리쇼어링 정책이 확대되고 있는 곳은 결국에는 선진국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아무래도 뭐 아시아라는 먼 국가에서부터 뭐 부품을 조달한다든가 이런 정책들이 나왔고 FTA라든가 무역 거래들이 굉장히 활성화됐었는데 이제 이런 부분보다 조금 돈이 더 들더라도 비효율적이더라도 인접 국가라든가 자국의 공장을 설치하는 것이 오히려 더 안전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DM이 EM보다는 좀 더 선호되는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더 여쭤보면은 지금 메타버스, 그러니까 계속 얘기가 오래 많이 됐었는데 뭐 가상화폐라든가 NFT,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 사실 또 연동해서 움직이고 있고 뭐 유동성과도 관련이 깊은 그런 이제 분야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최근에 테이퍼링 이슈도 있고 뭐 금리 인상도 scheduling 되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부담은 좀 없을지 그 부분을 좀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금 뭐 메타버스 관련 기업들의 valuation 자체는 뭐 높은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메타버스 산업을 이제 닷컴 버블 때랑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대한 상용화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인터넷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오른 것과 마찬가지로 이 메타버스도 결국에는 인터넷과 마찬가지로 상용화될 수 있는 산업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동의하는 거고요. 다만 닷컴 버블처럼 이 메타버스 관련주 안에서도 차별화가 좀 나타나면서 좀 좋은 애들은 계속 뭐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계속 가는 애들은 가고 죽는 애들은 죽는 그런 흐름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중에서 지속성이 있는 산업 종목을 찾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12월 만기일 코멘트 듣겠습니다. 허율 연구원입니다.
네, 12월 9일 오늘은 동시만기일입니다. 12월물 만기에서 주목할 변수는 차근월물, 지수의 경우 3월물, 개별 주식 같은 경우 1월물의 차근월물과의 가격 차이인 스프레드입니다. 차근월물은 연말 예상 배당을 반영하여 배당 락된 가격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시장 스프레드를 통해서 시장에서 예상하는 배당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자 12월 8일 코스피 200 12-3 스프레드 종가 3.85포인트는 삼성전자 연말 배당 361원을 반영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삼성전자의 특별 배당이 있다면 코스피 200 2022년 3월물 선물은 고평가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선물 매도와 주식 매수에 매수 차익 기회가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12-3 시장 스프레드의 고평가가 이어지면서 금융투자는 배당 연계 매수 차익 거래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 스프레드가 마이너스 3.85포인트보다 높을 경우 금융투자는 적극적으로 매수 차익 거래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특별 배당 등 추가적인 배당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투자자들은 마이너스 3.85포인트보다 낮은 구간에서도 매수 차익 거래를 펼칠 것으로 전망합니다. 즉 이번 만기에서는 금융투자가 현재 선물 포지션 대부분을 매도 오버하고 배당락까지도 금융투자의 우호적인 현물 순매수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산업기업 분석 리포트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POSCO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POSCO가 뭐 언론에 보도된 내용인데 내일이죠. 12월 10일 이사회에서 지주회사 전환에 관한 안건이 상정이 되고 의결이 될 경우에 다음 달에 이제 임시주총을 통해서 지주회사 전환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지배구조 개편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가 예상하는 개편안은 지주회사 POSCO와 영업회사 POSCO로 나누어지고 지주회사 POSCO가 상장이 되고 영업회사 POSCO는 지주회사가 100% 보유한 비상장사로 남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물적 분할을 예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인적 분할은 좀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POSCO가 현재 자기 주식 13.3%를 보유하고 있어서 추가로 30%를 채우기 위한 조치들이 뒤따라져야 되는데 시장에서 매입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이제 POSCO 주주하고의 주식 스왑을 통해서 이걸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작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물적 분할로 갈 수밖에 없고 지주회사 가치를 좀 극대화시키기 위한 방안도 물적 분할이 더 유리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POSCO의 지배구조가 이제 바뀌고 나면 POSCO가 이제 영업 자회사로 100% 자회사로 이제 비상장 상태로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이벤트 자체는 POSCO 주가에 중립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POSCO는 사실상 POSCO 그룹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고요. POSCO 그룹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POSCO가 차지하는 비중이 54%, 74%에 이릅니다. 여기에 국내외 철강 자회사까지 더해지면은 더 그 비중은 커질 텐데요. 결국 POSCO의 지주회사 POSCO의 가치는 철강 기업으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POSCO는 POSCO 지주회사의 가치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자체 사업을 되게 강조를 할 겁니다. 리튬과 니켈, 수소 등 신성장 사업을 통해서 자체 사업이 성장할 수 있고 가치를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좀 부각시키고 싶을 텐데요. 시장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평가받느냐가 POSCO 지주회사의 기업 가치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는 투자 자금을 또 어떻게 조달할지, 지주회사가 투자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지도 좀 관심사고요. 또 신성장 사업에 대한 로드맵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공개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계열사들하고의 신사업에 대한 그 역할 분담도 관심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POSCO 또한 이제 POSCO 영업자회사, 현재는 이제 100% 자회사가 될 걸로 예상을 하는데 추후에 기업 공개 여부도 사실은 관심이 모아질 겁니다. 비상장사인 이제 POSCO의 IPO를 통해서 대규모 투자 자금을 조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당장은 아마 기업가 지주회사 상장되는 지주회사의 가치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좀 어렵고 좀 조심스러운 접근을 할 걸로 예상이 되지만 언젠가는 또 POSCO를 상장을 통해서 자금 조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심은 계속 시장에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국내 지주회사들 순자산 가치 대비 할인율은 약 평균적으로 한 56%에 달하고 있다는 점도 좀 참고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관련해서 최근에 주가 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중국이 경기 부양을 하면서 좀 기대감이 좀 생기고 있는데 사실상 부양을 한다는 건 실물 경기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기 부양 정책들은 지속적으로 나와줘야 되고요. 추가 하락을 제한해주는 정도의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오히려 과거 경험상 보면 경기 부양이 필요 없다라는 인식이 생길 때가 사이클이 이제 돌아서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고 있고, 저희는 적어도 내년 동계올림픽 이후에 계절적인 성수기 때 철강 가격이 반등하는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그때까지 시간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손세훈 연구원입니다.
네, 아이원스 말씀드릴게요. 아이원스는 저희 미드 스몰캡 팀에서 계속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저희 팀에서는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는 중소형주로 월덱스, 아이원스 그리고 GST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이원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천드리고 주가가 잘 올라가던 상황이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최대주주 변경 공시가 나왔습니다. 개인 최대주주인 이문기 대표에서 한솔테크닉스로 변경되는 공시가 발표가 됐고 발표가 되자마자 고점 대비 주식이 어제 종가로 한 22.5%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은 한솔테크닉스가 지분 유상증자까지 참여를 해서 34.47%를 1275억 원에 M&A를 하는 그런 공시였고요. 주당 매각 단가는 12,600원 정도 수준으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아이원스가 주가가 빠지게 된 요인은 이제 한솔테크닉스가 이제 한솔홀딩스의 계열입니다. 근데 한솔홀딩스가 반도체 사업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시너지가 날 수 있겠냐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니 한솔케미칼이 있는데 무슨 반도체 사업이 없냐 뭐 이런 분들 계세요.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한솔그룹하고 한솔케미칼하고 별도의 회사입니다. 서로 한솔케미칼은 한솔그룹 소속이 아니에요. 이 형제 관계인데 서로 지분 관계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아이원스는 한솔그룹에 이제 편입이 되는 거고, 한솔그룹 입장에서는 아이원스를 통해서 반도체 사업으로 신규 쪽으로 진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이원스는 특히 한솔그룹에 이제 편입되면서 특별히 나빠진 건 전혀 없습니다. 펀더멘탈 이상은 전혀 없고요. 실적 괜찮고요. 일단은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글로벌 반도체 장비 1위 회사인 A사한테, 미국의 A사한테 장비 공급을 계속 2022년에 이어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내년에 보는 포인트는 일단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유럽의 반도체 장비 회사가 또 A사가 있어요. top 5 안에 드는 회사인데 그 회사에 최근에 벤더 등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시기의 문제일 뿐 이 장비에 들어가는 소모 부품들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내년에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쿼츠를 대체하는 소재도 글로벌 장비 회사 세 군데를 통해서 1차 테스트가 완료가 됐고 상당히 피드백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년 3분기 정도에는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기존 펀더멘탈 이상 없고요. 신규 사업, 신규 고객사 내년에 가시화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매수 기회다, 빠진 게 매수 기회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반도체 소재 가공 말고 코미코가 영위하고 있는 세정 코팅 사업도 있어요. 삼성전자 내에서는 세정 코팅 회사가 코미코, 원익큐엔씨, 사이노스, 그리고 아이원스 요 네 회사가 영위를 하고 있는데 한솔그룹이 삼성 쪽하고 관계가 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히려 마켓 쉐어가 늘어날 수 있는 여지가 오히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한솔그룹에 편입된 거는 크게 나쁜 건 전혀 없다. 그리고 펀더멘탈 이상 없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 하락은 오히려 매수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제가 질문 좀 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저희가 뭐 특히나 월덱스 같은 경우에 bottom-up 측면에서 좀 추천을 잘 해주셨는데, 저희가 뭐 방금 아이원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종목은 일단 bottom-up 관점에서 말씀해 주시는데, 약간 그 top-down 관점에서 지금 뭐 특히나 반도체 관련 중소형주들이 지금 시장 트렌드 또는 시장 분위기 속에서 좀 더 이제 아웃퍼폼 할 수 있는지 조금 큰 관점에서 좀 얘기해 줄 거 있으면 좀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추천드리는 포인트는 내년 같은 경우 이제 비메모리 쪽, 그러니까 메모리보다는 이제 비메모리 쪽의 CAPEX는 계속 증가를 할 것이다. 아시겠지만은 차량용 반도체라 이런 것들 부족 현상은 계속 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메모리도 늘어나게 되면 혹시 더 비메모리가 더 많이 좀 CAPEX 투자가 많이 되고 있고 업황이 좀 더 상당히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 회사들 같은 경우는 삼성이나 SK가 메모리 쪽에 치중이 되어 있다 보니 중소형주 업체들도 메모리 쪽으로 좀 많이 치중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비메모리 종목을 좀 많이 이제 되어 있진 않아요. 그렇지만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는 포인트는 국내 업체에 좀 편중이 되어 있기보다는 되게 그 해외 쪽까지, 해외는 비메모리를 많이 하니까 해외 쪽까지 상당히 다변화가 되어 있고, 그리고 신규로 또 고객사로 또 확보가 되고, 그리고 valuation 싼 것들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히려 내년 같은 경우는 뭐 비메모리 쪽 관련 회사들로 한번 좀 포트를 좁히는 게 낫지 않냐라고 해서 저희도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관련해서 질문 없으시면 이어서 해외 주식 차지포인트 발표하겠습니다. 한희 연구원입니다.
네, 차지포인트 저희 NH 해외주식 유망 종목에 포함되어 있는 기업인데 최근에 3분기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적 리뷰를 좀 드릴까 하는데 일단은 3분기 실적은 매출은 매우 잘 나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거의 79% 성장을 하였고 순적자 규모는 조금 확대된 그런 모습입니다. 매출액 기준으로는 컨센에 좀 부합을 했었고 순적자 규모는 어떻게 보면 기대치를 좀 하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매출 고성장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는 시장 선점 효과에 따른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방 수요 측면에서 봤을 때 가정용, 상업용 그리고 fleet 부분 모두 EV 충전 설비 투자가 견조한 증가세를 좀 보인 점은 매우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EV 충전 인프라에 대해서 이 미국 자동차 딜러들의 투자가 좀 증가하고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코멘트가 있는데 이는 전기차 볼륨 판매를 위한 선제적인 투자로 좀 해석이 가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긍정적인 전방 수요 모멘텀을 좀 반영해 차지포인트는 연간 매출 가이던스도 소폭 상향을 했습니다.
차지포인트와 관련해서 이제 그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동사에 대해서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접근이 필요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고 있고 긍정적인 시각을 좀 유지합니다. EV 침투율이 지금 현재 구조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이 상업시설의 EV 충전 설비 수요 확대 그리고 민간 fleet의 전기화 트렌드 이러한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하면 이 차지포인트의 성장은 여전히 좀 초기 이닝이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증시 변동성이 확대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핵심 사업 펀더멘탈과 좀 무관한, 아니 주가가 좀 하락할 경우에는 저가 매수 기회로 좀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EV 침투율이 늘어나고 증가하고 있고 친환경 투자가 기대가 되고 매출액도 잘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주가가 최근에 좀 하락을 했잖아요. 예, 조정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차지포인트의 주가 변동성은 매우 좀 높은 그런 기업이고 최근에 주가 하락한 이유는 이제 두 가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0월 초 저점에서 한 달 사이 주가가 한 50% 정도 급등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빠진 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profit taking 관점에서도 좀 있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요인은 이제 11월 초중 이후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IB들의 신규 coverage 리포트들이 나왔는데 대부분이 좀 약간 뉴트럴 투자 의견을 좀 제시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한 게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펀더멘털 그리고 이제 매출의 고성장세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우호적인 정책 환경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긍정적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투자 의견을 뉴트럴로 제시한 이유는 이제 결국에는 valuation이 좀 높지 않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대감들이 주가에 좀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좀 뉴트럴로 제시를 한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모닝미팅 마칩니다.